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로 사십일 절 말씀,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하나님의 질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어제 본문과 연결하셔야 됩니다. 폭풍우 가운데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어제 나누었잖아요. 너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너한테 묻는 질문에 대해 대답해봐. 그리고 이제 막 질문이 쏟아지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방점은 힘을 다해 대답할 준비 한번 해봐, 이거였잖아요. 지레 짐작으로 나는 몰라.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질문에 내가 답할 수 있겠어? 나는 어차피 안 돼. 그리고 아무런 노력하면, 아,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다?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설령 우리가 답을 못한다 할지라도 중요한 건 뭐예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대답할 준비 한번 해봐. 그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해보는 과정 속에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게 있죠. 그게 뭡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몫에 대해서 우리 열심을 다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당신의 그 몫에 대해서 당신의 일을 행하시고요. 그리고 끝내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역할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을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정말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찐으로 알게 되는 거죠. 땀 흘리며 열심을 다해서 뭔가 해본 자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안 되는 건 진짜 안 되더라고요. 하지만 바로 그때 나는 안 돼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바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해 주셔야만, 결국 하나님의 손길이 있어야만 이것이 되는 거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머리로 알게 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알게 되는 거죠.
자, 이런 하나님의 질문이 오늘 막 쏟아지고 있는데요. 십구 절 보세요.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광명의 길, 흑암의 길, 양갈래 길이 있는데 너 그 길 알아? <laughs> 이렇게 지금 묻는 거예요. 이십 절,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예, 우리의 대답이 뭐예요? 이십일 절, 네가 아마도 알리라. 오? 알리라. 네. 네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모든 걸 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아니에요. 네가 아마도 알리라. 우리 아는 거 있어요. 여러분, 우리 아는 거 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오시며 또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런 대답을 못한다 아닙니다. 우리 아마도 알리라. 예, 우리 아는 거 있어요. 하지만 아시죠? 그 아는 거 있어요 라고 하면서도 그 알매는 언제나 한계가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유한한 존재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질문도 하세요. 이십이 절, 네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 봤니? 어떠세요? 눈이 쌓여있는 그 이 비유적인 표현이죠. 다시 말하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당신의 창조의 역사와 함께 또한 지금도 자연 만물을 운행하시고 다스리는 그 하나님의 오묘한 손길을 너가 정말 봤니? 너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너 정말 알고 있는 거 맞아? 알 수 있어? 우리의 대답은 뭡니까? 모르죠. 능히 우리가 어떻게 그 모든 것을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이십삼 절 보세요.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아, 여러분, 눈, 우박, 이러한 자연의 아, 그런 행하심과 이치 속에 와, 하나님이요, 환난의 때, 교전, 전쟁, 자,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 날 때에 이것을 남겨뒀다. 왜 남겨뒀을까요? 그때 사용하려고. 자, 인간의 극악한 대결과 대결의 그 갈등과 전쟁과 교전과 싸움은요, 결국 모두가 다 죽어 나가는 결과밖에 없죠. 바로 그때 하나님의 행하심은 무엇에 있느냐? 하나님의 행하심은 어디에 있느냐? 어떻게 나타나느냐? 자연 현상을 통해서 인간이 감히 할 수 없는 그 자연의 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하심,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루어지더라. 요즘 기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아니 걱정을 하고 있고 염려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알이백 뭐 이런 용어도 있잖아요. 예. 자연의 뭐 예를 들면 태양열, 또 풍력, 자연에 있는 그 힘을 그대로 이용해서 어, 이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오염시키지 않고 우리가 어, 그, 그것으로 어, 우리 에너지를 얻고 이제 그런 방편으로 가자. 이게 전체적인 방향 아니겠습니까? 자, 이처럼 기후가 망가집니다. 기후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어떤 곳에는 비가 어, 막 그냥 쏟아지고 또 어떤 곳에는 비가 아예 안 오고 사회의 양극화처럼 자연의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한 상황 가운데 오늘 하나님이 그 자연을 가지고 지금 우리들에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구 절, 어, 팔 절로 내려가 보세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기서 잡았는데요. 비에게 아비가 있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냐? 여러분 어때요? 비에게 아비가 있습니까? 아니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예, 당신의 행하심과 이루어 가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운행하시는 거지 아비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예, 하나님의 행하심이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십구 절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냐? 다 하나님의 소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사십일 절 맨 마지막으로 가보시죠. 오늘 다 이런 질문이거든요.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누구예요? 대답해 보세요. 예, 하나님, 하나님이셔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또 내일 본문도 마찬가지인데요. 하나님이 계속 질문하세요. 이런 질문입니다. 자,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준비, 대답 한번 해보십시다. 뭡니까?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 아니요? 우리의 능으로 되는 것 아니요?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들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더라. 이 사실을 지금 우리로 하여금 질문을 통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바로 그 하나님의 손안에 붙들림 당하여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고요. 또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들이 이루어짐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예, 너무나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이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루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바라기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온 맘 다해 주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이루심 속에 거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역사하심 속에 온전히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요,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